봄은 와 있는데 엄마가 아파서 입원해 계시니까 제 마음이 봄을 아직 맞아들이지를 못할 것 같아요. 그냥 치매 11년에 걷지도 못하고 소통도 안 되고, 그래도 엄마가 그냥 항상 집에 가면 침대에 누워 계시든 휠체어에 앉아 계시든 계시는 거하고 안 계시는 거하고는 큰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 마음이 우울해지니까 바깥에 나와서 지금 걸어보려고 일단 나와봤습니다. 산속에 아파트가 지어져 있어가지고요. 엘리베이터로 높은 곳에서는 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래서 보면은 캠핑장도 있어요. 산속이라서 캠핑장도 데크 4개 있네. 근데 이것도 예약을 해야 되고. 아, 따뜻하다. 이제 평지로 걷다가 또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갔다가 평지로 걷다가 내려갔다가 산속이라서 여기 이제 상가예요. 상가. 메인 상가. 상가까지 내려왔습니다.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상가에는 학원들이 많고요. 아직도 비어있는 곳들이 많아요. 한번 밑에 역 있는 데까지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셀프 과자 아이스크림 사는데 무인 할인점도 있고 김밥집도 있고, 하지만 빈대도 군데군데 많다는 거. 여기 평내 후평역이라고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에 가면 제일 번화한 곳, 이 동네에서. 아무튼 걸으니까 기분이 훨씬 좋아지네요.
저 아래는 여기 평내 혹성지구도 생겨난 지는 꽤 오래된 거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 아파트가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해서 공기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요. 한여름에도 아래 내려왔을 때하고 위에 산 위에 있을 때하고 온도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분당이나 이런 데 서울 이런 데서 살다가 여기 남양주 와서 사는데 불편하진 않아요. 하나도. 모든 면에서 집값도 싸고 물가도 이 정도면 싼 편이고 이 동네. 내려오니까 확실히 더워요. 많이 덥네. 봄은 봄인데 어디 보니까 새순들이 많던데, 아, 이게 새순이야? 이런 게 새순인가 봐요. 안 보이네 잘. 새순. <laughs> 엄마가 빨리 회복돼가지고 퇴원을 하셔야 되는데, 아, 언제 퇴원할지 지금 아직 기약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좀 미열이 계속 있으셔가지고 왜 미열이 나는지를 원인을 찾기 위해서 검사를 좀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춘천 가는 기차네요. 여기서 전철 타고 춘천 가고 청량리 쪽으로 가고 합니다. 파란불이 들어왔네. 나온 김에 핸드폰이 오래되는 거 바꿔볼까요? 안녕하세요. 핸드폰이 너무 오래돼서 바꿔보려고 그러는데. 아, 힘들어. 집이고요. 저 아래서부터 저 역에서부터 돌아 돌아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 힘들어. 아, 저 꼭대기까지 어떻게 가지? 아, 힘들어. 오셨어요, 집에? 아, 그냥 걸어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 운동하느라고 올라가서 아버지네 집으로 갈게요, 바로. 아, 여기만 올라가면 되는데 엄청 높네.
산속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이고 다리, 아이고 다리. 엄청 가파라요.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니까. 여기서 여기 또 언덕길을 어마어마하게 가파라. 아버지 혼자 계시는데 가서 식사 차려드리고 또 집에 와서 나도 우리 남편도 밥 차려줘야죠. 아휴, 힘들어. 저녁 시간 전에가 애들은 자유시간일 것 같아요. 이제 또 조금 있으면 해가 떨어지겠네요. 우리 아버지도 엄마가 병원에 계셔가지고 엄청 적적하실 것 같아요. 집에 들어가면 그래도 엄마가 침대에 누워 계시든 휠체어에 앉아 계시든 집에 계시는 거하고 안 계시는 거하고 큰 차이 나죠. 그쵸? 참 언덕 많어 여기 산속이라서. 크룽지 웃긴다.
크루아상을 누른 거.
아, 크루아상 누른 게 크룽지야. 오케이, 오케이.
전화 오면은 무서워 죽겠어.
아, 병원이네? 네, 여보세요? 네, 네네. 병원에 저번 주 월요일 날 응급실로 해서 입원하셨는데 좀 호전되는 것 같아서 우리가 굉장히 희망적이었다가 저번 주 내내 천당을 갔다 지옥을 갔다 오고 가는 거가 엄청 여러 번이었었어요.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식사 못 하시고 너무 주무시고 기력 없고 이래서 응급실로 갔던 건데 그게 시작이었는지 병원에서 지금 폐렴까지 오셨고, 의사 선생님 저번 주에 여기 관도 꽂아야 된다고 하시고 완전히 엄마를 못 보는 줄 알았었어요. 많이 우울하고 해서 아버지는 물론이고. 근데 이제 오늘 11시부터 11시 20분인가? 한 10분 동안 직계가족 2명만 들어갈 수 있는데 금, 토, 일 3일을 엄마 혼자서 지금 중환자실에서 버티고 계시는데, 그래도 그날 하루 고비 못 넘길 것 같다고 그랬는데 하루 지나고 어제 병원에서 전화만 오면 노이로제였거든요. 근데 어제 전화 없었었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전화 걸었었는데 엄마 잘 지내셨다 그러고 간 안 끼워도 될 것 같다고 그 말 한마디에 그냥 힘이 나더라고요. 엄마는 평생 혼자 계셔본 적이 없는데 중환자실에서 지금 혼자서 견디고 계시니까 거기 이제 오늘 우리 올케 언니 큰 며느리하고 저하고 일단 대표로 먼저 엄마 보러 가거든요. 엄마를 잘 보고 오도록 할게요. 눈물 안 흘리려고 그랬는데요. 엄마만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아무쪼록 다들 건강하시고요. 일단 다녀와서 뵙도록 할게요.